야곱이 마지막에 야곱의 열두 아들을 불러서 어, 그 분량에 따라 축복을 하죠. 그래서 라, 르우벤은 장자로서의 권능과 그 위풍이 있었는데 그 르우벤은 물에 끓은 같다. 예, 서모 빌하와 통간을 했죠. 그래서 자기의 그 성적인 욕망을 어, 절제하지 못했습니다. 그 결과 저주를 받아서 어, 탁월함이 없게 될 것이라는 그런 저주를 받, 받습니다. 그 결과 르우벤 지파에서는 어, 어떤 어, 이스라엘 어떤 사사라든지 선시, 선지자라든지 왕이라든지 어떤 탁월한 인물도 나오지 않습니다. 예, 그건 그 저주를 받게 된 것이죠. 그리고 나서 시므온과 레위도 저주를 받는데 어, 그들이 그 세겜 사건 때 아버지의 명을 거역하고 어, 폭력과 혈기를 가지고 혈기와 분을 가지고 폭력을 행사하죠. 그래서 세겜 사람들을 다 잔인하게 죽이고 소의 그 발의 심줄을 어, 끊습니다. 예. 그래서 어, 그 일로 인해서 어, 그 야곱은 그들의 모임에 어, 참여하지 말지어다 하면서 시므온과 레위를 흩어지게 하는, 예, 흩어버리는 그런 저주를 합니다. 그 결과 시므온 지파는 이스라엘 지파 중에서 가장 빨리 흩어져서 원래 유다 지파에 속한 땅을 같이 일부 차지하고 있었는데 그게 최고 남단 땅이었어요. 그래서 거기가 땅이 황량했어요. 그 결과 목축하기 좋은 곳을 찾아 여기저기 흩어지면서 제일 먼저 사라진 지파가 되고, 레위도 그 결과 이제 흩어지게 되죠. 근데 레위는 중간에, 레위 지파는 그 이스라엘 백성의 금송아지 사건 때 하나님 편에 서서 그 우상 숭배에 앞장선 자들을 징벌하는 일을 맡게 됩니다. 그 일을 충성스럽게 수행한 결과 저주가 축복으로 바뀌어서 하나님 나라 일을, 성막 일을 수종들게 되는 그런 지파가 되죠. 그래서 물론 흩어 살았지만은 하나님을 섬기며 흩어 살게 되는 저주가 다시 복으로 바뀌는 그런 지파가 됩니다. 여기 나오는 르우벤과 시므온과 레위 지파는 어떻게 보면 예수를 믿기 전에 우리가 음란과 정욕과 혈기와 분노를 가진 우리의 모습을 나타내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유다 지파가 나오는데, 유다 지파는 자신이 그 희생한 일로 인해서 그 축복을 받습니다. 그래서 유다의 후손 중에서 사자 새끼가 나온다. 그 찬송을 받으리로다. 그러니까 왕이 나온다는 것이죠. 이 사자 새끼가 그 이제 뭐예요? 사냥감을 취하고 취로, 취하러 올라가고 또 그 사냥감을 취해서 어, 움킨 사자같이 그 전리품을 갖고 내려오는 그런 강력한 정복왕, 예, 이 유다 지파 가운데 나타난다는 거예요. 그 왕이 바로 이제 다윗이죠. 예, 그리고 그 유다 지파에서 규가 그 실로가 오시기까지, 실로는 바로 샬, 어, 샬롬에서 나온, 그러니까 평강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가 나올 거라는 것입니다. 유다의 지파 가운데. 그래서 어, 그 예수가 나올 때까지 규가, 예, 그 왕권이 떠나지 않을 것이다. 그래서 이 태어난 메시아에게 복종할 적에, 예수를 믿, 믿을 적에 사람들이 복을 받게 되는데, 그것은 어, 나귀를 포도나무에 매는, 네, 나귀를 맨다는 것은 이제 안식한다는 것이죠. 나귀는 평화 때의 동물입니다. 나무에 매고 안식한다. 안식을 누리게 되죠. 우리가 예수를 믿게 될 적에 진정한 죄로부터의 안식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 포도주의 옷을 빨게 되는 것. 그래서 포도주는 희락을 상징합니다. 그래서 예수를 믿게 되면은 진정한 구원의 기쁨, 성령이 주시는 희락 가운데 살게 되고, 마지막으로 어, 이제 눈이 어, 포도주로 붉게 되고 이는 희게 되는 것. 눈과 눈이 붉고 이가 흰 것은 건강을 말합니다. 우리가 예수를 온전히 믿게 되면은 영혼이 건강해지고 마음도 건강해지고 육신도 건강해지는 이런 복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믿으면은 어, 이런 안식과 또 기쁨과 예, 치유 회복의 예, 건강을 누리는 것이죠. 그리고 나서 이제 스불론과 잇사갈이 나오는데, 예, 스불론은 어, 배를 해변 경계에, 예, 배를 맨 해변 경계에 위치하고 이 경계가 시돈에까지 비친다는 거예요. 그렇지만 스불론이 진짜 지도를 보면 스불론은 해변가에 살지 않아요. 아셀과 납달리 지파 사이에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표현을 한 것은 어, 스불론이 어, 영적인 상징적인 의미로 선교와 전도를 담당할 거라는 거예요. 시돈은 장사하는 나라거든요. 그래서 밖으로 나가서 무역하는 그런 나라예요. 거기까지 미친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신명기 삼십삼 장에 보면 모세의 축복이 있는데 그 내용이 그 바로 이 내용과 보충되는 내용들이 있는데, 거기에 보면은 어 이제 스불론이 밖으로 나가는, 예, 그런 지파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은 사명을 감당해야 되는데, 바로 스불론 지파 선교와 전도의 사명을 어, 감당하여 하나님 나라의 일에 확장하는 일에 구속사의 수종드는 어, 복을 누리게 되는 것이죠. 그 다음에 이스갈은 어, 양우리에서 예, 그 압제를 받으며 섬기는 예, 그런 어, 모습인데, 이것은 바로 교회에서, 양우리는 교회를 상징하죠. 교회에서 자기 은사를 따라서 어, 교회 봉사를 하는 그 성도의 모습을 어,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예수를 믿게 되면은 밖으로는 선교와 전도의 사명, 안에서는 교회를 섬기는 그런 어, 하나님 나라를 수종드는, 구속사를 수종드는 이 사명을 감당할 적에 진정한 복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단은 뭐냐? 독사의 지파다. 독사라는 것은 마귀에 속한 지파라는 거예요. 배교 지파입니다. 그래서 남을 넘어뜨리는 지파가 바로 단지파입니다. 그래서 실제적으로 단은 이스라엘 지파 중에 제일 먼저 지파 단위로 우상숭배를 했던 지파고, 나중에 단에 그 금송아지 우상이 세워지죠. 그래서 바로 배교 지파입니다. 예수님도 열두 제자가 있었지만은 한 제자가 원래부터 마귀인 가룟 유다였죠. 그래서 어, 단지파는 불법을 행하고 남을 어, 넘어뜨리는 그런 가라지 역할을 하는 지파가 단지파입니다. 어, 우리가 어, 교회를 세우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까? 아니면은 다른 사람을, 다른 사람의 믿음을 떨어뜨리는, 넘어뜨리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까? 어, 어, 정말 에, 돌아봐야 됩니다. 그래서 어, 그런 단지파가 이제 악한 영향력을 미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하다가 시험에 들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 다음 나오는 갓지파는 뭐냐? 어, 갓은 넘어져도 군대의 추격을 받으나 하나님께 부르짖어 역전하는 지파가 바로 갓지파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나라의 일을 감당한 성도는 헌신한 성도에게 하나님 어떤 은혜를 베푸시더냐, 시험에 넘어졌어도 하나님 다시 회복시키시는 그런 은혜를 베푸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중에 보면은 갓지파는 실제로 큰 작은 지파이지만은 큰 그 외국 군대와의 전쟁 가운데 수세에 몰렸을지라도 하나님께 부르짖어 그 모든 것을 승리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베드로가 예수님 쫓다가 시험에 빠져서 예수님 부인하고 넘어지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찾아오셔서 베드로를 회복시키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주님께 헌신하여 살면은 하나님 우리가 시험 가운데 넘어졌더라도 우리를 외면하지 아니하시고 회복시켜 일으켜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아셀 지파는 물질의 복을 받은 지파입니다. 실제적으로 아셀 지파의 땅은 그 이제 서쪽 지중해에 닿은 샤론 어, 평야, 음? 그리고 아주 비옥한 지역이었어요. 그래서 왕의 수라상에 올릴 그런 곡물과 어, 이제 열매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아셀 지파의 복은 물질의 복을 말합니다. 우리가 그 나라와 그 일을 먼저 구하면은 하나님 물질적인 복도 허락하신다는 것입니다. 납달리 지파는 예, 갈릴리의 그 서쪽과 남쪽을 어, 그 차지하고 있는 지파였어요. 그래서 이 납달리는 노인 암사슴이 부르짖게 된다. 이 노인 암사슴이라는 것은 어, 영적인 축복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납달리 지파는 어, 하나님의 은혜를 풍성하게 받고 은사를 충만하게 그 누리는 지파가 되죠. 실제적으로 납달리 지파가 있는 가나안 가버나움 땅에 예수님이 오셔서 가장 많은 영적인 기적과 능력을 행하게 됩니다. 예수, 우리가 예수를 어, 믿고 구속사를 수종들게 되면은 이렇게 영적인 풍성한 은사와 능력을 복으로 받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나서 요셉은 어, 샘의 무성한 가지라, 이 가지가 담을 넘었다. 예, 핍박하는 자가 있을지라도 실제로 이제 요셉은 어, 그 하나님 때문에, 자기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때문에 어, 그런 핍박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나중에 총리가 되는, 지경이 넓어지는 복을 받은 사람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충성을 하게 되면은 하나님이 우리의 지경을 넓히시게 됩니다. 예, 그런 복을 누리게 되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베냐민은 어, 아침에는 어, 이, 물어뜯는 일이라, 남에게 폐를 끼치고 해를 끼치는 지파였는데, 실제적으로 사사기서를 보면은 베냐민 지파가 그 레위인의 첩을 어, 그 레, 예, 이제 베냐민 지파가 건드렸다가 완전히 육백 명만 남고 몰살당하는 그런 일을 당하죠. 예, 해를 끼치는 지파였어요. 그렇지만은 나중에 어, 자기가 얻은 것을 나누는, 예, 선을, 선한 영향을 미치는 그런 지파가 됩니다. 그래서 베냐민 지파에서 모르드개라든지 바울과 같은 사람이 나와서 은혜를 끼치는, 예, 어, 그런 지파가 된다. 우리도 이제 믿음이 처음에는 부족하고 그래서 해를 끼치다가도 나중에 믿음이 성숙할 적에 어, 다른 사람에게 선한 영향력을 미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아, 이 모든 것을 분량대로 자식을 축복한 다음에, 예, 이제, 어, 야곱은 아들들에게 자기를 막벨라 굴, 예, 가나안 땅 막벨라 굴에 가서 장사 지내라고 명하고, 어, 예배 드리면서 마지막 숨을 거둡니다. 너무나 아름다운 모습이죠. 이렇게 마지막으로 자녀들을 믿음으로 축복해주고, 어, 천국에 들어가는 야곱의 모습, 어, 우리가 본받아야 될 모습인 줄 압니다. 우리도 마지막 때에 누구나 다, 어, 이제 마지막 때 죽을 순간이 있을 터인데, 그때 야곱처럼 믿음으로 후손을 축복하고, 어, 천국 소망을 남기고, 어, 본향에 대한 그런 확실한 소망을 후손들에게 물려주고 갈 수 있는 모습이 되어야겠습니다.